이쁘다. 지금은 10시 좀 넘었고요. 저희 퇴실이 11시라서 씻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맥주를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지 살짝 어지럽네요.
해장하자.
뭐 먹지?
찾아봐야지. 국밥 먹으러 가면 되겠다. 밀면 국밥 둘 중에.
국밥 먹자. 돼지국밥 안 먹었잖아. 그래서
면도 안 먹었잖아, 나와서.
면보다 밥이 나을 것 같아. 아무튼 준비하고 올까? 먼저 씻어.
아니, 같이 씻어.
같이 씻어? 알겠어.
같은 처음이고. 짠.
안녕하세요.
이제 오늘 마지막 날이고요. 저희는 얼른 체크아웃을 해보겠습니다.
나가봅시다.
바이바이.
가자. 퇴실 완료. 갑시다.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오늘의 점심은 해장을 위해서 그래도 부산 왔으니까 돼지국밥 먹어야 되잖아요.
국밥.
돼지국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예. 들어가자.
네.
어, 덥다.
제 거는 그냥
순대. 내 건 돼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니?
소면 나.
다대기 안에 들어있어?
응.
순대국밥 되게 오랜만에 먹는다. 옛날엔 자주 먹었는데 최근에는 집에서 밥 먹다 보니까.
이사 온 뒤로는 그치, 먹을 일이 없었지. 좋아 좋아. 별로 안 짜서 좋다잉.
와, 알겠다.
알겠어. 맛있게 드셔.
배부르게 너무 잘 먹었어.
잘 먹었다.
맛있었다.
응, 깔끔해.
딱 그냥 해장하기 좋은 맛. 조금씩 풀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해운대역으로 갑시다.
네.
네.
짐부터 놓자야. 너무 무겁다.
짐 보관을 마치고 이제 용궁사를 가려고 버스를 탔습니다. 가는데 한 1시간 오래 걸린다고 해서 어깨 좀 치워봐.
1시간 정도 걸리니까 가봅시다. 어깨가 넓어서 미안.
가보도록 하죠. 난 도착했습니다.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아, 좀 많이 걸어 올라가야 돼.
많이 걸어야 돼?
어, 좀 걸어야 돼.
어허,
한 10분은 걸어야 될 겨.
용궁사. 나 용궁사 처음 와봐.
그래?
우리도 띠 옆에서 하나씩 찍을까? 나 소 띄고 너 범 띠잖아.
응, 그래요?
너 원래 또 들어가 봐.
왕. 왕.
어때?
귀여워.
소잖아, 소. 엄청 내려가야 돼. 오, 야, 진짜 이쁘다.
그런가 봐. 계단이 많네.
우와. 오, 약간 되게 신기하다.
아,
오. 장수 계단이래, 여기가.
장수 계단?
오래오래 사나봐.
그래, 걷는 숫만큼 나이가 늘어나나 그러면?
그러지 않을까?
바다다.
바로 앞에 바다네. 너무 이쁘다.
이쁘다.
와, 진짜 이쁘다. 와. 짠.
짠.
저희는 용궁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와.
진짜 날씨는 좋은데 정말 덥다.
덥다?
<laughs>
구경을 천천히 해볼까?
응, 좋아요. 예. 카메라 줘봐, 찍어줄게. 아, 아까 여기서 사람들이 탄성 지른 게 동전 때문이구나.
동전 던지기 할 수 있네.
아, 우리 동전이 없어.
그러니까 뭐라도 던질 거 없나?
<laughs>
아, 여러분, 저희가 동전 없는데
제 외국인분이 동전을 주고 가셨어요.
이거요. 해보라고.
대박.
One coin 생겼어. 너 먼저 해볼래?
One coin. 나 먼저 해봐. 찍어줘. 찍고 있어?
찍고 있어.
던져볼게.
어디다 던진 거야?
절로 들어갔어, 절로.
<laughs> 들고 있어. 나 한번 던져볼게. 간다.
아. <laughs> 실패.
실패. 엄청 크대. 돼지 3마리다, 야.
우와, 여긴 무슨 공간이야?
와, 뭐야? 뭐지? 가보자.
우와, 무슨 비밀 공간 같아.
아,
아,
불쌍해. 와, 경건해진다. 약간 동굴에 있는 느낌이에요.
그러게, 동굴인 느낌이긴 하다. 희한하네.
올라가자, 다시.
그래요.
아래에다 이런 공간을 만들어놨네.
그니까.
너 닮았다, 야. 포토존이다, 저기. <laughs> 하나 맞출래?
좋아.
아니, 뭐 띠별로도 있다.
아, 여기도 엄청 많아.
종류가 진짜 많다. 야, 동자승 너무 귀여운데?
응?
여기 진짜 색깔이 오묘하긴 하거든.
이거 하나씩 삽시다.
저는 소띠.
난 범띠.
이쁘다. 이거로 하나 맞춰?
네.
오케이. 사줄게.
자.
감사합니다.
오, 이쁘다.
오, 야, 이쁘다.
난 이쪽 손에.
아주 좋습니다.
이뻐.
아, 예뻐요.
짠. 바다뷰로.
<laughs> 이게 어떻게 절이야.
와, 완전 진짜 아름다워.
예쁘다.
힐링된다 진짜.
그니까.
너무 좋아.
절에 오면 이런 느낌이 좋아.
응.
뭔가 평화롭다고 해야 되나?
응. <laughs> 너 등에 땀이 너무 많아.
나?
<laughs>
마르는 중이야. 이제 땀은 안 나. 하도 많이 흘려가지고.
와, 멋있다.
웅장하다.
완전 웅장해. 저희는 구경을 다 마치고 이제 나가보려고 합니다.
내려가 봅시다.
네. 뭔가 마음의 평안을 안 찾았어. <laughs> 이너 피스 생겼어.
이너 피스야.
저희는 용궁사 구경 너무 잘하고 지금 내려왔는데 바로 맞은편에 루지랑 짚라인 탈 수 있는 데가 있어서
짚라인 타는 데가 있어서 한번 타볼까 싶은데 이 날씨에 저 곤돌라 타면 쪄 죽겠다.
일단 가보려고요.
야.
일단 가보겠습니다. 짠! 일단은 줄이 길긴 한데 한번 일단 서보도록 해야죠. 저희 루지 2회랑 짚라인 1회가 있는데 그거로 타보려고요. 둘 다 타보고 싶어가지고. 루지 처음 타본다 그랬지?
루지는 처음 타봐.
짚라인은 타본 적 있고. 안녕하세요. 루지 2회 짚라인 1회 2명 해주세요.
주문하셔서 11만 4천 원이고요.
네.
결제 후에는 교환 한번 어렵습니다.
네.
<laughs> 나 여기 너무 시강인데?
그러게. 땀자국 봐. 으휴. 짐 보관했고 일단은 루지 먼저 타러 가볼게요.
루지 먼저.
가자.
응, 날씨 되게 좋아.
네. 나옵시다. 간다.
가자.
오케이. 타본 소감 어땠어요? 두 번째 코스가 더 좋았다.
재밌자요. 응, 좋아요.
바다도 쫙 보이고 사람도 많이 없었어. 저희가 이제 루지를 다 탔으니까 뭐가 남았죠?
짚라인이요.
짚라인을 탈 준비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야, 무서워. 근데 아까 타시는 거 보니까 좀 많이 높더라. 특전사 무섭다.
<laughs> 특전사인데 무서워해?
<laughs> 특전사 쫄아버리네.
타고 올라가시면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떨리는데?
너 잘 찍어.
얼짱각도.
뭐 위에서 아래로 찍어도 돼.
이러고 찍어.
재밌겠다.
오줌 매라.
네. 싸면서 <laughs>
<laughs> 아, 개더러워.
오줌 빼라.
서울이요.
서울이요? 바로 위로 계시죠.
무서워가지고.
무서우세요?
네, 좀 무섭네요.
그럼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으아!
그리고 중앙 계단으로 내려가실 겁니다.
아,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 재밌었다.
한 걸음만 더 가주세요.
네. 바로 갈게요. 감사합니다. 재밌다. 짚라인 진짜 오랜만에 탔다. 어, 재밌어. 하, 어? 아, 그래? 난 쫄리지 않은데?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카메라 번호 18번 기억해 주세요. Remember your camera number 8.
맞아, 한국에.
하원 18번 기억해 주세요.
갑작스럽게 저희는 부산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재모 피자 맞고요.
네, 저희가 이재모 피자를 먹고 싶은데 지금 사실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게, 모르겠다 그건 진짜.
기차 남은 시간까지 1시간 20분인데 대기 시간이 지금 30분이 남았다는 거죠. 그래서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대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제 8팀 남았습니다. 8팀. 우리 기다린 지 한 30분 지났지. 나름 그래도 회전율이 빨라요. 아, 그리고 참고로 저희가 결국에는 기차를 늦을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또 여유가 없으니까 여유 있게 먹자 생각하고 기차 시간을 늦췄습니다.
네.
몇 분 정도 늦췄지? 30분 정도?
어, 30분 정도.
그냥 다음 열차 타고 가려고요. 좋아요.
근데 이제 더는 못 늦춰. 더 늦춰버리면 12시에 도착해, 서울에.
집에 가기 힘들어지지. 저희 잘 도착했고요. 바로 주문해서 빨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토핑 추가할 거예요. 치즈 토핑 추가할 필요 없지?
치즈 토핑 추가하는 게 좋대.
어? 이거 하라고?
하나 하자. 그리고 이런 건 괜찮고 반반에다가 라지에다가
그리고 치즈 오븐 스파게티가 진짜 맛있다고. 먹어 하나.
이렇게?
그래요.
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맛있겠다.
와우. 이게 스파게티야? 와우. <laughs> 미쳤는데? 내가 먼저 먹을까?
먹자.
와우.
와우.
얼마나 맛있나 먹어나 봅시다.
그래서 돌판에 나오는 스파게티 처음 봄.
그러게.
<laughs>
내가 스파게티 잘 안 먹는 편인데 맛있을 것 같아. 어때? 맛있지 않아?
그냥 스파게티 맛 자체는 무난해. 근데 치즈가 맛있다. 치즈가 푸짐해.
고객님 주문하신 메뉴가 도착했어요.
와우. 와우. 야, 라지가 크네. <laughs> 다 먹어야 돼.
다 먹을 수 있지? 파이팅.
남자 둘이서 못 먹겠어.
그럼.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아니, 와우, 와우, 와우.
와, 와, 치즈 제대로긴 하다. 와, 잠깐만.
먼저 먹어, 먹어.
나 먼저 가져가. 야, 근데 치즈가 미쳤다.
미쳤다. 여러분 치즈 추가 꼭 하세요.
이거 집고 먹을 수가 없다. 그냥 썰어 먹어야지.
와, 맛있어? 먹을만해?
맛있다. 치즈가 진짜 맛있다. 너가 엄청 좋아할 맛이야.
맛있어. 나도 치즈를 좋아하잖냐. 아, 잘 먹고 나왔습니다.
에이, 치즈가 맛있다.
소감. 너무 치즈가 풍부했고, 근데 좀 먹다 보니까 살짝 느끼하다.
느끼하다.
<laughs> 근데 그래서 피클이랑 같이 먹으면 또 괜찮아?
물린다.
그 디핑 소스도 맛있었고.
일단 내 기준 치즈까지 추가해서 먹으니까 두 조각 먹으니까 물려.
응.
<laughs> 맛은 있었어.
그래도 맛있었다. 5점 만점에 4, 3.9?
아, 뭐 4점? 나쁘지 않아.
4점 정도? 응. 짠!
짠.
저희는 부산역으로 복귀했습니다.
다시 복귀했습니다.
이제 집에 갈 거고 2박 3일 동안 너무 잘 놀았다.
잘 놀았다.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차 타러 갑니다.
이제 기차가 도착을 해서 가보려고요. 그리고 아까 집에서 좀 요리해 먹으려고 어묵도 샀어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땡.
아우, 덥다. 가자. 2박 3일 잘 놀았다.
잘 놀았다. 이제 가서 쉬자.
약간 여행이 힐링도 힐링이긴 하지만 <laughs> 앞으로 뭔가 여행 갈 때 진짜 완전 한 숙소에 묵으면서 그 뭐 리조트라든지 그런 데로 이제 가야 될 것 같아.
노동이야. 호캉스 가자.
호캉스나 아니면은 이제 아예 리조트.
좋아요.
후기라도 좀 얘기해 볼까요?
재밌었어.
재밌었어. 사실 가고 싶은 데는 되게 많았지만 결국에는 우리 리마인드 여행이라고 하긴 했지만 이전에 가던 데 중에 단 한 곳도 갔던 데가 없어.
안 가는 게 맞지. 갔으면 새로운 걸 해야.
지난번에는 광안리 안 갔는데 이번에 광안리 갔지. 그리고 엑스트스카이도 그냥 그때 지나갔었는데 이번에 갔지. 해수욕도 그때 안 했는데 해수욕도 했지.
그러니까 새로운 걸 해야.
그치, 새로운 걸 해야. 아, 그리고 아까 편의점에서 이제 이것도 샀어요. 하나 먹어볼래?
부산이 카라멜이 유명해?
몰라?
나 완전 처음 들어봐서.
부산 바다소금이래. 바다소금 캐러멜이라 그래서
그래, 하나 먹어보자. 카라멜 냄새 난다. 내가 아는 카라멜 생김새인데.
맛이 좀 다를지.
오랜만에 먹으니까 카라멜은 몰라 달아.
달다.
그냥 카라멜 맛.
다른 건 없네.
뭘 기대한 거야?
참고하세요. 크게 다른 건 없다. 거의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서울역에 도착합니다.
저희는 서울역에 도착을 했고요. 집에 가는 길이 또 멀잖아요. 짐도 많고 그래서 택시를 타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피곤해요. 비 왔었다 진짜.
그러네. 서울은 비가 왔었구나.
근데 비 꽤 많이 왔나 봐. 바닥이 엄청 축축해.
그러네. 지금은 그쳤나 봐.
근데 굉장히 습해.
엄청 습해요. 부산보다 더 습해.
부산보다 습한데 진짜.
짠!
서울역
서울역 앞이고요. 저희 이제 택시를 잡으러 갈 건데 이제 2박 3일 시작부터 난관이 있었지만 그래도 잘 놀다 왔던 부산 여행 재밌으셨다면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놀다 왔다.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의 리마인드 여행 끝.
3주년 부산 여행 끝.
안녕.